안녕하세요, 리얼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고양이 인형을 만들어 볼게요. 필요한 재료는 원단, 수실, 솜이에요. 패턴은 제 블로그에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 사용하세요. 원단에 패턴을 그리고 패턴을 뒤집어 눈, 코, 입 부분을 연필로 칠해주세요. 패턴을 잘 맞춰주고 눈, 코, 입을 세 개 눌러 그려주면 연필 심으로 칠한 게 묻어져 그림이 벗겨져요. 흰 원단이라 너무 지저분해 보일까봐 연하게 칠해줬더니 잘 안 보이네요. 그 위에 수성펜으로 다시 그려줄게요. 원하는 색으로 눈, 코, 입을 수놓아주세요. 저는 코는 핑크, 눈은 파랑으로 수놓을 거예요. 저희 집 고양이처럼요. 처음은 검정실로 눈 외곽을 수놓고 눈은 파랑실로 채워가며 수를 놓아주세요. 동공도 검정실로 채워줄게요. 빗점 부분도 동일하게 흰실로 채워주세요. 자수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귀찮다 하실 때는 펠트로 눈을 만들어주셔도 좋아요. 눈, 코, 입을 잘 벗겨 위치를 잡아주고 펠트를 눈 모양에 맞게 잘라 홈질로 고정하면 돼요. 이때 동공의 위치에 따라 다른 표정이 생기니 참고하세요. 빗점 부분은 프렌치넛 스티치로 수놓아 볼게요. 수놓을 위치에 바늘을 빼고 원단에 가까운 곳에서 바늘에 실을 세 번 감아주세요.
실이 나온 곳으로 바늘을 조심스럽게 찌르고 감은 실이 풀리지 않게 실을 당긴 채로 빼주면 동글동글 귀여운 프렌치넛 스티치가 완성이 돼요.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자수니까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처음엔 동그란 모양이 잘 안 나오고 막 풀리고 하는데 몇 번 연습해보면 감이 잡히실 거예요. 코는 역삼각형 모양으로 안을 채워주세요. 아래 꼭지점에서 바늘을 빼 인중을 한 땀 떠놓고 입의 끝으로 바늘을 뺀 후 인중 사이로 놓고 다시 반대쪽 입끝으로 바늘을 넣어 당기면 귀여운 입 모양이 나와요. 겉과 겉이 마주보게 원단을 고정하고 창구멍을 남긴 채 완성선을 따라 바느질해주세요. 시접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른 후 가위밥을 내고 창구멍으로 뒤집어주세요. 수성펜 자국이 많이 남아 먼저 지워주고 솜을 넣을게요. 물에 충분히 담궈주고 말리면 깨끗해진답니다. 창구멍으로 솜을 넣어주세요. 귀와 손, 발같이 작고 외곽에 있는 부분을 먼저 채우고 몸통에 솜을 채워주세요. 겸자를 사용하면 솜을 넣거나 뒤집을 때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공그르기로 창구멍을 막아주세요. 이제 꼬리를 만들어 볼까요? 꼬리를 그리고 원단을 접은 후 윗부분을 빼고 박음질 해주세요. 시접 영 점 오 센티미터 남기고 자른 후 가위밥을 내주고 뒤집어주세요. 솜을 채워주세요.
원하는 분은 철사의 양끝을 둥글게 말아 넣으면 꼬리 모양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답니다. 요건 선택사항이에요. 입구에 시접을 안으로 집어넣고 공구르기로 막아준 후 고양이의 엉덩이 부분에 연결해 줄게요. 윗부분부터 몸통과 꼬리를 공그르기로 연결하고 꼬리를 올려서 아랫부분도 공그르기로 빙 한 바퀴 연결해 주시면 귀여운 고양이 완성! 원하는 색과 무늬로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인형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사이즈도 두 가지로 준비했으니 원하는 크기 고양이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사실 작은 건 인형, 큰 건 미니 쿠션으로 만든 건데 쿠션 양이 생각보다 더 작아져 버렸어요. 편집을 하다 갑자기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화려하고 멋진 사람이 가득한 이 유튜브 세상에서 제 소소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저 조금 울컥하고 눈물도 약간 글썽글썽했답니다. 늘 감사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